자, 다시 최초로 돌아가보겠습니다. 자, 다시 안녕하세요, 브레드입니다. <laughs> 자, 오늘 할 게임 포피 플레이타임. <laughs> 자, 그럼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할게요.
You are about to see the most incredible doll ever made.
아니, 이거 깔았는데 <laughs> 이거 하나에 이거 <laughs> 그래 그래요. <laughs> 아유, 이게 그냥 갑자기 기뻐해가지고. 아, 뽀삐 플레이.
뽀삐 플레이. 아그작.
와, 파켓이다. 우와, 토마스다.
맞아.
우와, 너 닮지는 않았어. 얘가 더 귀여워, 너보단. <laughs> 이건 뭐지?
이거 뭐야?
이건 뭘까?
포피 플레이 니어? 그래.
<laughs> 자, 아, 이거 알 것 같아요. 아까 저기 있던 기차가.
초록색.
근데, 뭐였더라? <laughs> 초록색?
초록색.
오케이. 우리 똑똑한 놈이었군.
핑크색.
핑크색? 오케이.
노란색.
노란색? 그 다음 무슨 색?
빨간색.
아, 맞았구만. <laughs> 자, 이건 뭐지? TV다. TV.
안녕하세요.
TV가. <clears throat> 자, 이건 크랩이라 합니다. 자, 크랩을 어떻게 매는지 보여드릴게요. 크랩을 이렇게 매가지고 조여주세요. 겨드랑이로. 자, 그리고 이쪽 선을 이렇게 손가락을 뚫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물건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당겨주세요. 자, 저기 있는 물건이 보이죠? 이쪽 선으로 잡고, 이쪽 선으로 잡고. 자, 주의할 점. 사람을 죽이지 마세요. 뭔 소리지, 나? <laughs> 자, 전력을 공급하는 법. 자, 이쪽 선을 이렇게 해주고요. 이쪽 선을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아주 쉽죠? <laughs> 자, 그럼 thank you very 감사합니다. <laughs> 포피 플레이 타임이었습니다. 광고 끝!
광고 같다?
다 맞춘 게 강거였어?
뭔 이상한. 야, 저작권 소리가 왜 들리지?
이건데.
나의 내 영상이었어, 씨. <laughs> 야, 내 영상이래. 대가리가 돌았지.
응.
네. 아, 진짜 녹화본 어디냐? 나 진짜 정신이 하나가 없어. 아니, 진짜 녹화본 리액션 엄청 좋았는데. <laughs> 와, 소리가 존나 웅장하네요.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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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브.
저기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정신 내려가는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어? 뭔 소리지?
형아.
아유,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어? 뭐야, 이 새끼. 어? 이게 뭐지? 어? 이걸 땡기면 안 되네? 이걸 땡기면? 어? 어, 나, 아이고, 내 찌리찌리. <laughs> 어? 야니야니야니야, 랄라, 랄랄랄라. <laughs> 이상한 거 하지 말고 그냥 가자.
여기서 전기가 끊어지면
으악! 잠만! 잠만!
형아, 조용히 했다.
잠만, 아, 다시 풀어줘야지. 끈 푸는 법 아주 쉬워요. 그냥 이렇게 한 바퀴 돌아주시면 끈이 이렇게 풀려요. 아주 쉽죠? <laughs>
이렇게 돼요. 다시 풀려가야죠. 참 쉽죠?
이제 다시 나가볼까? 랄랄랄랄라 룰루룰루룰루룰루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허기 워기.
오, 오, 오! <laughs> 오! <laughs> 아, 두 개로 들린다, 야. 그것도 아주 크게. 룰루리랄라리, 룰루리랄라. 오, 뭐야 저거 곤충. 아빠, 이건 무슨 곤충이에요?
나 이거는 그냥 파란 벌레란다.
룰루. 적응 안 되는 소리지. <laughs> 적응 안 되는 소리. 적응 안 되는 소리. 뭘 그렇게 잘난 체해. 손가락 확 부러뜨릴까. 어? 할 수 없으니까 저거 닫아.
진짜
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
아니 벌레란다.
아, 나쁜 새끼.
아니 얼마나
딴 데 가서 맞을래? 그럴 거야. 무슨 새끼. 어? 동시에 하기! 나루토! 아야. 이거 예의가 없네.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문 녀석 같으니. 아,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 같으니.
넌 아래로 지나가야 한다.
와.
퍼즐.
오, 여기 길이 있네? 오, 이거 길이.
잠깐만.
어? 안 되네. 우와! 1번이잖아? 물론 설마.
오니? 올라가자.
뽀삐 나왔어요.
올라가요. 올라가요. 나는 고향으로.
애교도
아유, 이만큼 놀랬네. 아유, 이만큼 놀랬네, 아까. 아까 놀랬, 아까 해봐서, <laughs> 아까 노파분 망해가지고 저건 안 놀라워요. 이런, 이해가 없네. 원래,
가져다 보는 땡큐.
노래 이러지 마. 제발 그만하면 안 돼?
언니 할 건데.
일로와.
싫어. 시도 말세요.
아쉽지만 제가 고통하는 모습을 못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laughs> 내가 이미 해버렸기 때문에. <laughs> 아주 편해. 아주 좋아. 징징이 나이스.
근데 영민아 지금 깜짝 놀랐어. 그거는?
자, 앙.
그거는? 그거는?
그거는
그건 잊어줘?
그냥 다 잊자. 잊고 사는 게 답이야.
아니, 난 얘 거 안 할 거야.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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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라고! <laughs> 아빠, 이건 무슨 장난감이에요?
이거 촛불 잡아먹는
<laughs> 아, 언제 나오냐?
일주일 기다려. 촛불 잡아. 얼른.
야, 빨리 나와.
나 왜
아, 야, 아직도 여기야? 아, 아유, 아유, 이거, 이씨. 아, 이러니까 공장이 망하지.
일주일에?
이러니까.
촛불
아니, 이러니까 이렇게 느려 터졌는데 공장이 망할 수밖에 없지, 씨. <laughs> 빨리빨리 해.
왜 망했어? 자기야,
아, 빨리 나와. 시간 없다고. 시간이 없어, 시간이. 아, 공장이 형. <laughs> 형이 왜 입구야, 이거 모르지 않아? 어? 오질나게 더럽게 느려가지고. 인형이라 처음 만들 것이지. 왜 이렇게 늦게 나와가지고. 가게가 망했잖아. 아, 지금 나오네. 아, 어. <laughs> 너무 과장됐나, 나? <laughs> 뭐야, 이거? 땡기야. 이 저리 가, 이씨. 오, 나 왕년에 축구선수? <laughs>
하얀 종이,
이 씨발. 아이, 고추나 먹어라.
하얀 종이, 하얀
가자.
하얀 안녕하세요.
오메! 엄마 살려줘. 살려줘. 아, 제발 살려줘. 아, 야, 이래도 무서워. 빨리 가, 이 새끼야. <laughs> 아, 제발요. 헤드셋 건져갑니다. 아, 뛰어, 뛰라고.
하얀 종이,
아, 살려줘. 뛰라고, 빨리 뛰어. 오질나게 뛰어. 개 무섭네, 씨. 아, 제발 빨리 뛰어. 올라게 뛰어. 졸라게 뛰어.
하얀 종이,
아, 아, 이제 꺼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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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뛰어. 오질나게 뛰어. 오질나게 뛰어.
빨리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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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는 그냥
가짜 사나이 구독할게요. 제발요. 살려주세요.
하얀을 잡아보다
꺼져! <laughs> 야. 처음에 녹화, 야, 씨, 뭐가 달라, 씨발. 아, 씨.
우리가 계속 하얀 종이
야, 이거, 녹화를 하던, 야, 지금에도 존나 무섭네, 이거.
형아, 우리가 계속 하얀 종이 하고 있어서
야, 헤드셋 권장합니다, 이거. <laughs> 존나 무섭네, 이거. <laughs>
그래, 이렇게 끝이다. 탈출.
이거 갖고 싶다.
2,000원입니다.
저래 싫어. 안 가질래.
천국의 계단을 보세요.
내가 여길 가야 되나?
가랍니다. 띠디.
그러네요. 신나게 가봅시다. 자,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네 걸음 하고 뒷걸음으로 세 걸음, 다섯 걸음, 여섯 걸음. 앞으로 다시, <laughs> 다시, 다시 알았어. 빨리 갈게.
앞으로 직진.
어우, 내가 굳이 가야 되나? 노래가 너무 으스스한데?
안 무서워요. <laughs> 식당이래.
아. 자, 가봅시다. 아주 긍정적으로.
예, 난 집이야.
이걸 보니까,
부시는 거 아니야?
이거는 이건 내 여동생이 그런 짓일 거야. <laughs> 여봐, 이거 부셔줘야 제맛이야.
이거는 그 뭐지? 풀로 아니 그 뭐지?
실제는 남동생밖에 없는. 자, 앞으로 갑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렇게. 그 뭐였더라? 사랑이 열린 문을 열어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귀염둥이에요.
꺼져주세요.
어디가? 어디 가죠?
<laughs> 네. <laughs> 가야죠. 아유, 가야죠.
난 귀염둥이의 친구들.
저기요, 눈알 빠가지고 어디 갔어요?
내가 갖다 버렸 있을 거야. 빨리 문 열어봐.
넌 밑에 잡으면 되잖아. 아이, 미친.
안녕하세요. 널 잡아보이겠다.
You opened my case.
앞으로 랄랄라.
챕터 1이 끝났어요. 챕터 1이 끝났어요.
다음에는 챕터 2로 가볼까요? 챕터 3으로 가볼까요?
네.